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명 때문에 나라가 이게 뭐야, 개새끼들아!
또 이러겠지. 야, 국민들이 원하는데, 야, 여의도에 훨씬 많이 모였는데 지랄하지 마세요. 내가 영상 다 올렸거든. 드론 띄워서 광화문 찍었거든. 광화문이 훨씬 많거든, 새끼들아. 자, 여러분 멸공! 자, 다 털어갑니다. 자, 레시피 쓸어가. 으짜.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유 한 잔 드세요. 당황스러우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만큼이고요. 이거는 저기 사장님 고생하셨는데 이거 드시라고요. 감사합니다. 예, 민폐여서 죄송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많이 가져가십시오. 많이 가져가십시오. 두 개 가져가셔도 됩니다. 뜨끈하게 들고 가세요.
자유 아카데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눈물 나도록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자, 맛 어떻습니까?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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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멸공! 자, 여기 어묵 드실 분들 잘 들어주세요. 저희는 공산당 빨갱이 새끼한테 줄 어묵이 없기 때문에 드실 때 멸공 외쳐주시면 어묵이 무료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젊은 분들이 많이, 아유, 멸공 젊은 커플인가 보다. 두 분 역시 결혼까지 화이팅! 원래 30대 가장 중요한 재테크는 결혼 잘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어? 아, 내년에 결혼해요? 제 기운 받아가, 제 청야딴청 기운 받아가, 청야딴청 기운 받아가 화이팅! 화이팅! 멸공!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들 오뎅 하나씩 드셨을 겁니다. 저는 여기서 오뎅 총 8,000개 제공한 자유 아카데미 대표 김도영입니다. 자, 모 좌파 변호사 새끼가 황교안이랑 토론하려면 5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줄 테니까 나와서 토론해라. 근데 저한테 뭐라는지 아십니까? 5천만 원을 성금으로 달랍니다. 그래서 그 5천만 원으로 어묵 8만 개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여러분 평일마다 계속 들어와서 어묵 드릴 겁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열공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유 아카데미 대표 김도영입니다. 제가 어제 용산에 가서 집회에서 약속드리로 이재명 대표가 헬기 타고 서울대병원 가는 속도로 바로 그 월화수목 금토를 전부 다 주문을 했고요. 용산에 오늘 밤 9시부터 또 어묵 트럭 배달 가고요. 매일 2250개씩, 월요일 2250개, 화요일 2250개, 수, 목, 금 다 2250개씩 가고요. 토요일 날은 3250개 가고 저도 갑니다. 근데 월화수목금은 직원분들이 해주실 거고요. 평일에는 저도 멤버들이랑 그리고 네프콘 회원분들이랑 또 수강생분들 챙겨야 되고 우리 가족도 챙겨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정말 평일에도 가고 싶은데 가지를 못해요. 그 죄송한 마음을 대신해서 어묵 트럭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평일에도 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